파격적 변화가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규제 완화입니다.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증진, 암호화폐를 서포트해주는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친암호화폐 인사를 등용하고 미국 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의 급등은 미국의
일본은 비트코인을 합법적 결제 수단으로 인정했는데 실제로 편의점이나 가게에서 비트코인 결제가 많이 이뤄지고 있나요?
현실적으로는 좀 힘들고요. 일본은 이천십칠 년 비트코인을 합법적인 결제 수단으로 인정했습니다. 초기에는 일부 대형 가전제품 매장이나 음식점 등에서 비트코인 결제 시스템을 도입했으나 일상적인 결제 수단으로는 현재 사용하고 있지 않습니다. 모두가 아시지만 높은 변동성이 또 문제고요. 그리고 느린 거래 속도도 역시 문제고요. 수수료 문제도 크고요. 그리고 낮은 편의성이 있습니다. 비트코인 지갑 앱을 사용하는 거 익숙치 않은 분들이 이걸 쓰기에도 그렇고 결제 인프라가 충분히 보급되지 않아서 이벤트용으로 쓰인 것으로 보이고요. 따라서 법적으로는 인정되지만 실생활에서는 아직까지 일반적인 결제 수단이라기보다는 투자 자산으로 이해되고 있습니다.
일본이 가상자산 거래소 규제를 엄격히 하는 이유는 투자자 보호 때문인가요?
네, 투자자 보호가 가장 큽니다. 일본은 이천십사 년 발생한 마운트 곡스 해킹 사건으로 전 세계 비트코인 거래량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던 거래소가 파산하고 막대한 비트코인이 사라지는 엄청난 사태를 경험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일본 정부는 가상 자산 시장의 위험성을 심각하게 인식하고 투자자 자산 보호를 최우선 목표로 삼았습니다. 현재는 상당히 규제나 이런 시스템들이 잘 복원이 돼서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고요. 허가제를 도입했습니다. 거래소 설립 시 일본 금융청의 엄격한 심사 허가를 받아야 하고요. 분리 보관 의무인데 고객 자산은 거래소의 운영 자산과 별도로 안전하게 보관해야 합니다. 뭐 은행의 증권사 현금을 예치해야 되듯이 custody 서비스를 따로 분리해서 하고 있고요. 자금 세탁 방지 의무를 엄격하게 준수하고 있는데 금융기관에 준하는 자금 세탁 방지 에이엠엘 및 테러 자금 조달 방지 씨에프티 의무를 부과하고 있고, 이는 코인의 성격이 글로벌 화폐의 성격이 있기 때문에 이동이 많기 때문에 강력하게 안 하면 큰 사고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강력한 규제 덕분에 일본은 다른 국가에 비해 상대적으로 해킹이나 사기 사건은 적어졌고요. 시장의 신뢰도는 높아졌는데 초기에 일본 시장이 이렇게 불타오르듯이 거래가 많이 이루어지는 건 조금 약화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예전에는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했다가 최근에는 태도가 바뀌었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무엇인가요?
트럼프 전 대통령은 과거 재임 시절에 비트코인을 사기라고 했고요. 그리고 리브라, 그러니까 페이스북이 만들려는 스테이블 코인을 하려면 차라리 은행을 하라고 악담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긍정적 발언은 물론이고요. 트럼프의 아들들이 비트코인 사업과 자기 코인까지 만들었습니다. 대선 전략 중에 쓰인 거죠. 젊은 층과 암호화폐 투자자들의 표심을 얻기 위한 전략적 변화이고요. 암호화폐가 미국의 중요한 산업이 되었다는 점을 인지하고 관련 지지층을 흡수하려는 데 노력을 했고 성공적이었습니다. 정치자금 모금에서도요. 사실 이 부분은 암호화폐 산업 쪽이 미국 민주당과 좀 적대적 관계가 있어서 미국의 코인베이스, 뭐 크라켄 등 크립토닷컴 이런 업체들이 어마어마한 로비를 했고 엄청난 금액을 공화당에 모금했습니다. 그리고 공화당 입장에서는 자유라는 의미, 그 의미가 묘하게 또 맞아가지고요. 코인 산업을 굉장히 밀어줬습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시장의 성장도 있는데요. 비트코인이 제도권에 진입하고 현물 이티에프 등이 쓰이고 있기 때문에 사기라고 치부하기에는 이미 너무 커진 현실이 된 것도 이 현실주의자 대통령의 생각을 일치시킨 데 큰 작용을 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재집권하면서 미국의 비트코인 정책은 어떻게 달라지고 있나요?
트럼프 대통령의 지금 재집권 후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고요. 그리고 가장 큰 변화는 규제 완화입니다. 바이든 행정부와 증권거래위원회 에스이씨의 엄격한 규제를 준수하는 규제파들이 대거 사실은 그만두시고요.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가 아니라 어떻게 보면 증진, 그 암호화폐를 서포트해주는 쪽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에 있었던 여러 규제들이 혁파돼가지고 특히 바이낸스 같은 업체들이 미국에서 사실은 그 사업을 못하게 됐는데 사업을 다시 할 수 있을 정도로 파격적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미국 내 산업을 육성하려고 하는 건데 이는 정책적으로 본다면은 미국의 달러 패권이 유지되기 위해서는 금본위제로 가야 된다는 의견이 있었는데 금은 여러분도 아시지만 인도와 중국 사람들이 많이 사거든요. 이미 금의 패권은 놓쳤기 때문에 비트코인으로 안정적인 본위제로 가기 위한 패권을 가지려는 의도도 분명히 있고요. 특히 채굴 산업, 그러니까 미국의 그 셰일가스나 이런 데서 오는 그 잉여 그 가스 운송할 때 남는 가스들을 채굴에 쓴다든지, 그리고 이 에너지원을 블록체인 기술을 이용해서 중국을 견제해서 암호화폐 수도로 만들려는 또 전략적인 의도도 있습니다. 이건 공화당의 주 지지층과 좀 맞는 거죠. 그리고 친암호화폐 인사를 등용하고 그 인사들이 상당히 지금 미국에서 친암호화폐 정책을 하고 미국 기관들이 암호화폐를 사들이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더리움의 급등은 미국의 그 금융사들, 은행권이라든지 미국의 투자회사들의 이더리움을 많이 사들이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가격이 올랐듯이 미국 내 산업에 큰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두바이는 crypto hub를 지향한다는데 실제로 비트코인 투자자들에게 어떤 혜택을 주고 있나요?
두바이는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산업을 유치하고 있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중국계, 소위 화교계 코인 거래소들이 대부분 두바이, 아부다비에 들어가 있습니다. 뭐 대표적인 게 바이낸스, 바이비트 이런 업체들이 다 들어가 있고요. 그것은 뭐냐면은 세제 혜택, 암호화폐 투자 및 거래에 대한 소득세, 법인세, 양도세를 부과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자자들에게 엄청난 매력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요. 규제 환경에서는 가상자산 규제청 브이에이알에이를 설립하여 명확하고 유연한 규제 프레임워크를 전 세계에서 어, 가장 적극적으로 개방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확실성 없이 사업을 운영할 수 있고요. 그리고 자유무역지대라는 그 장점이 있어서 두바이 국제금융센터 등 자유무역지대에서 암호화폐 관련 기업을 설립하고 운영하는 것을 적극 장려하고요. 뭐 하루 뭐 세 시간 만에 기업을 설립할 수 있는 지원을 하고 있다고 자신들이 아주 공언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직접 경험한 건 아니지만 정부의 적극적 지원, 그러니까 두바이 정부가 직접 암호화폐 기술을 도입하고 관련 산업을 지원하며 글로벌 기업과 컨퍼런스 등을 유치하면서 어, 주요 글로벌 기업의 컨퍼런스 등이 두바이에서 많이 실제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효과는 상당히 나타나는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두바이에서는 집을 비트코인으로 살 수 있다고 하는데 이런 사례가 세계 부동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나요?
네, 두바이에서 실제로 일부 고급 부동산을 비트코인으로 구매하는 사례는 충분히 있고요. 어, 이러한 그 거래 사이트를 지원하는 회사들의 사이트는 너무 쉽게 검색하면 나오고 있습니다. 아, 하지만 아직은 일반적이지 않은 부분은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고가 부동산이 거래되는 것도 사실이고요. 국경 없는 부동산 거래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으로 결제하면 국경 간 자금 이동이 훨씬 저렴하고 빠르고 그리고 해외 부동산 투자 접근성을 높일 수 있는데 두바이가 보여주고 있죠. 그리고 한국 업체들도 지금 진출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투명성과 효율성이 증가하고요. 블록체인 기술을 활용하면 소유권 이전 과정을 더 투명하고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고요. 이 디지털로 구성된 이 블록체인 기술이 사실은 상당히 투명성을 보장하기 때문에 지금의 현금 거래보다도 어떤 면에서는 더 투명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투자 수요가 창출되고 있죠. 기존 금융 시스템을 이용하기 어려운 암호화폐 부유층이 부동산 시장에 유입되어 새로운 투자 수요를 창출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아직은 이는 매우 초기 단계라고 좀 볼 수 있고요. 그 코인의 가격 변동성, 규제 문제, 블록 그 법률 시스템의 차이 등 각국의 차이에서 오는 충돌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바이의 사례는 부동산 시장의 암호화폐가 통합되는 새로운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어서 매우 흥미롭고 실질적인 사례로 보고 있습니다.
코인으로 사는 집의 저자 고진석입니다. 이 책이 디지털 자산이 가져올 시대의 변화를 이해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기를 바라고, 이 책을 보시는 분들이 정말 코인으로 집을 사시기를 진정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